여기 피의자 조사 진술 녹화 CD 여기 보면 여기 기각했습니다. 동의했는데. 예. 이게요. <laughs> 천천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재판 절차에서 증거 목록은 공소장에 나오는 범죄 사실을 입증하기 위해서 검사가 제출한 것입니다. 이것은 검사의 권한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어떤 유죄의 증거로 199개의 증거를 검사가 제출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뺄 수 있는 권리가 법원에 없어요. 검사가 혹시 내가 이거 잘못했다 그러고 빼면 혹시 모르겠어요. 그래도 안 될 겁니다, 이거. 왜냐하면 이걸로 증거 목록으로 이미 약식명령 판결을 했기 때문에 수술할 때 어떤 이 사람이 수술을 꼭 해야 된다고 병원 기록에 차트에다 다 써놓고선 그 수술이 나중에 잘못됐다고 그래서 그 수술 과정이 있는 그 어떤 병원 진단이라든지 어떤 검사를 받았고 어떤 의사 소견이라든지 이 사람 꼭 수술을 해야 된다. 뭐 그러고 서로 사인을 했다든지 사인을 안 했다든지 사인을 환자가 하지도 않았는데 위변조해 갖고 사인을 만들어 놨다든지 이런 것들을 나중에 이제 따질 때 그 전산 자료를 다 없앤다든지 병원 기록을 다 없앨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증거 목록은 없앨 수가 없습니다, 이거. 근데 이 증거 목록을 세 번째 공판에서 세 번째 공판 전에 증거 목록을 보고 이렇게 증거 인부서를 작성해서 제출을 했는데 세 번째 공판에 다 끝낸 거거든요. 증거 의견을 다 제출한 거거든요. 깔끔하게. 그러면 이 절차가 끝난 건데 세 번째 공판에서 법원에서 검사에게 증거 목록에 어떤 어떤 것들을 다 빼서 다 빼버리고 증거 목록을 재작성해서 다시 가지고 오라고 이렇게 지시를 했어요. 제가 들었습니다. 이 증거 목록은 법원의 권한이 아닙니다. 법원은 법과 또 사실관계, 어떤 범죄 행위가 진짜 있었느냐, 또 어떤 행위가 있었느냐, 수사 진행은 어떻게 됐느냐, 이런 사실관계를 보고 법률에 의해서 심리를 해서 법과 양심에 따라 판결을 하는 그런 권한이 있죠. 어떻게 이렇게 제출된 증거를 빼버려라.
이미 다 이렇게 판결이 끝났는데 약식명령으로. 그리고 판결도 약식명령으로 끝났을 뿐만 아니라 이거 법적인 행위가 다 끝났잖아요. 증거 목록을 줘서 이 증거 목록에 따라 199개를 이렇게 증거 인부서로 작성해서 증거 의견을 다 제출을 했는데 이러면 법적으로 끝난 거거든요. 요 증거 인부서를 통한 의견 표명이. 그러면 요걸로 끝나고 그 다음에 증거 체부로 들어가야 됩니다. 법원에서. 요 증거 인부와 증거 목록을 보면서 요건 채택, 요건 불채택, 요건 채택, 불채택, 채택, 불채택 뭐 이렇게 판사가 증거를 최종적으로 동의할 수 있는 권한이 있죠. 이 증거 인부서는 의견이니까. 하지만 이 의견에 명백한 사실들이 기록되어 있고 부인할 수가 없는 것이라면 그것을 감안하는 거죠. 감안해서 판사가 채택, 불채택의 그런 권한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 번째 공판에서 이거를 갖다가 재구성해 갖고 오라고 법원에서 그렇게 지시했어요. 제가 뒤에 방청석에 앉아서 들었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 공판 때 <laughs> 이런 것들을 줬습니다. 이런 것들을 교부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 <laughs> 검사님이 아마 증거 목록을 쓰신 분 같은데요. 여기에 도장을 찍지 않았습니다. 이런 문서는 잘못된 것입니다. 이건 나중에 따지면 이거 도장이 없지 않느냐 이러겠죠. 여기 보세요. 여기는 이제 칼라로 원래 교부를 해줬는데 여기 칼라로 도장이 있습니다. 요거. 그리고 이것은 이렇게 공판이 시작되기 전에 작성한 증거 목록이에요. 이건 공판 중에 세 번째, 네 번째 공판, 네 번째 공판 때 교부해 준 것입니다. 그래서 이 판사 이름이 틀려야 돼요. 이건 공판을 진행하는 검사 이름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거 사실 저는 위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위법이에요. 이거 위법. 대한민국 법원에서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공판을 진행하고 있는 검사가 여기다 이름을 써서 여기 도장 찍어서 이렇게 교부해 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교부는 또 해줘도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이미 199개의 증거 목록으로 두 번째 공판 때 이것을 교부해줘서 이 증거 목록에 따라서 이렇게 증거 인부를 다 했는데 세 번째 공판 전에 이걸 갖다가 뭐가 곤란한지 뭘 숨기고 싶은지 요거를 일부를 <laughs> 빼라고 지시하는 것도 위법이고 이거 어떻게 뺄 수 있습니까? 이거 사람을 유죄 판결하고 재판을 4번씩이나 이렇게 진행하면서 증거 인부까지는 다 제출을 했는데 이거 어떻게 이 중에 빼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이거 보십시오. 새로 교부해 준 것이 이렇게 도장도 없고 요 이름도 지금 공판검사 이름이 아니에요. 공판검사 이름으로 여기 도장 찍어갖고 교부해도 요거는 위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법적 의미 없는 일을 이런 것들을 교부해주고 다시 교부해주고 이거에 따라서 다시 증거인부를 해오라고 하는 거. 직권남용죄가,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가 법적인 의미 없는 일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 보세요. 증거 의견은 피고가 하는 거예요. 이 증거 의견 X는 지금 저희 집사람이 한 것이 아닙니다. 이거 누가 그런 권리가 있어요? 증거 목록을 검사가 작성해서 이미 교부해 줬는데 왜 여기다가 X 표시를 해가지고 다 빼버립니까? 물론 이제 증거 의견을 X 표시했다고 빠지는 건 아니죠. 네. 그런데 문제가 정말 심각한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X 표시하는 것도 잘못됐죠. 검사님이 죄가 있다고 증거 목록에 199개의 증거를 이렇게 해서 기소를 했는데 이제 2년 가까이 지금 이렇게 체포도 하고 남편도 체포하고 아내도 체포하고 이렇게 온 사방에다가 재판을 걸어서 삶을 파괴해 놓고 이제 와서 이걸 다 빼면 어떻게 합니까? 왜 빼요 이런 걸? 이거 위변조 됐으니까 뺀 거예요? 왜 뺀 거예요? 이거 지금 뺀 게 199개 중에 100개가 넘습니다. 내가 숫자를 세보지 않았는데.